예외 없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2024년, 우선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한 해 동안 국내와 해외에서 일어난 항공 관련 사건 사고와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크고 작은 항공사건 사고가 유독 많았는데, 새해 둘째 날부터 하네다 국제공항에서 두 항공기가 충돌해 기체가 전소되고 해상보안청 소속대원 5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 원인은 해상보안청 항공기의 활주로 무단 침입으로 밝혀졌으며 A350의 첫 번째 기체 손실 사고이자 일본항공의 39년 만에 기체 전손 사고였지만 승객 379명 전원이 탈출에 성공해 생존했기 때문에 A350의 우수한 내화 성능과 함께 신속하게 대처한 일본항공 승무원들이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1월 16일에 일본 삿포로 신치토세 국제공항에서 또 지상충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하네다공항 사고만큼 대형 사고는 아니었지만 우리나라 국적기가 사고에 연루되었기 때문에 잠시나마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고 원인은 사고 직후에는 토잉카가 폭설에 미끄러지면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가능성이 낮은 일이기 때문에 폭설로 인한 토잉카 운전자의 시야 제한과 조작 미숙이 실제 사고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뭔가 계속 잘 안 풀리고 있는 보잉도 또다시 사고를 쳤는데, 결함이 발생했던 보잉 737 맥스 기종에서 이번엔 비행 도중 문이 뜯겨져 나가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빨려나간 승객은 없었지만 사고 원인이 어이없게도 생산 과정에서 볼트가 빠진 채로 조립된 것이라고 밝혀지면서 보잉 주가가 또 폭락했고 보잉 737 맥스는 또다시 한동안 운항금지 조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알래스카항공 1282편 사고 이후로 마치 짠 듯이 보잉사의 항공기들이 여러 차례 사고를 쳤는데, 이륙하자마자 바퀴가 빠진다거나 날개 슬랫이 뜯어진다거나 이번엔 택싱하다가 또 바퀴가 빠진다거나 랜딩 기어가 안 나온 채로 착륙한다거나 하는 사고들이 줄줄이 이어졌고, 전 세계의 언론에서는 또 보잉이라면서 보잉을 신나게 욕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사고 기체 중에는 기령이 20년을 한참 넘은 기체들도 있기 때문에 이걸 전부 제조사의 잘못으로만 몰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주장도 있으며 사고 원인은 현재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올해는 유독 항공 난류, 정확히는 청천 난류로 인한 사건 사고들이 많았는데 5월 21일 싱가포르 항공 321편 사고를 시작으로 전세계에서 난기류로 인한 비상착륙 및 인명피해가 다수 발생했으며 국적사인 대한항공 또한 객실 서비스 도중 난기류를 만나 기내가 아수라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 항공 321편 사고의 경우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항공사의 대형 기종에서 20명의 중상자와 사망자까지 발생했다는 점 때문에 난기류 사고에 예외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이런 항공 난류의 증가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추측이 난무하지만 일단 가장 쉬운 대비 방법은 안전벨트 표시등이 꺼져도 안전벨트를 항상 잘 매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3월 11일에 발생했던 LATAM 800편 급강하 사고입니다. 사실 사고 원인이 좀 상상도 못한 이유여서 추가하게 됐는데, 사고 직후에는 시기가 시기인지라 난기류로 인한 급강하로 추정되었지만 조사 결과 조종사의 조작에 의한 강하였음이 밝혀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자면 승무원이 조종사에게 식사를 전달하다가 좌석을 앞뒤로 움직이는 rocker 스위치를 건드렸고, 이 때문에 기장석이 앞으로 끝까지 밀리면서 조종간을 건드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단순히 승무원의 실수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스위치 자체에 기술적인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조사 과정에서 보잉 787 기종의 조종석에 장착된 rocker 스위치가 스위치를 보호하는 커버가 닫혀있는 상태에서도 조작될 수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었고, 보잉은 의도치 않게 스위치가 조작될 경우 좌석 모터의 작동을 멈추도록 하는 매뉴얼을 항공사들에게 긴급 공지했습니다. 다음으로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터보프롭 여객기가 속도를 완전히 잃은 상태로 플랫 스핀을 하면서 주택가에 추락한 사건이 발생했는데, 사고기가 이전부터 결빙에 약하다는 지적을 여러 차례 받았던 ATR 기종이었기 때문에 사고 직후부터 결빙이 주된 원인으로 지목되었고, 결국 착빙으로 인한 양력 손실과 그로 인한 실속이 사고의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다만 당시 2283편이 통과한 공역은 결빙 경보가 발효된 상태였고, 직전에 해당 공역을 비행한 다른 항공편에서도 결빙 위험을 경고했기 때문에 사고를 미리 피할 수 있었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참고로 당연히 ATR-72 기종에도 방빙 장치가 장착되어 있지만 2283편은 방빙 한계를 넘어서는 4단계 착빙 강도인 Severe Airframe Icing Area를 통과했기 때문에 제빙 및 방빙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날에 아제르바이잔 항공의 엠브라에르 E190 여객기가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는데, 사고기는 원래 목적지인 그로즈니 국제공항이 시계가 좋지 않아 카자흐스탄 악타우 국제공항으로 회항하던 중 미상의 이유로 조종 시스템이 마비되면서 추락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사고 원인에 대해서는 러시아 측에서는 버드 스트라이크를, 아제르바이잔 측에서는 지대공 미사일에 의한 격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제르바이잔 항공 추락사고 이후 4일이 지난 시점에 제주항공 보잉 737 여객기가 무안국제공항에 비상착륙하던 도중 활주로를 이탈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안타깝게도 객실 승무원 2명을 제외한 탑승객 179명 전원이 사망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사고 조사와 후속 조치를 위해 활주로는 2025년 4월 18일까지 폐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한 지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고 사고 원인에 대해서도 언급하기엔 너무 이르기 때문에 사안에 대해서 자세히 언급하지는 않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후 고작 몇 시간 만에 캐나다 헬리팩스에서 에어캐나다 익스프레스 소속의 Q400 여객기가 착륙 직후 랜딩 기어가 부러지면서 활주로를 이탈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동체에 손상이 없었기 때문에 전원이 탈출에 성공해 생존했으며 사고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긴 하나 현지 매체에 따르면 하드 랜딩으로 인한 main landing gear 파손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이 사고를 포함해서 2024년 12월 말에 단 4일 동안 무려 4건의 항공사고가 발생했으며 2024년은 역대 세 번째로 많은 항공사고가 발생한 해였다고 합니다. 사고로 희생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으로 국내외 항공업계에서 2024년 한 해 동안 화제가 됐었던 여러가지 이슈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슈 중 단연 원탑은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인수 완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2024년 11월 18일 마지막으로 남았던 유럽연합에서도 합병 최종 승인을 받으면서 4년 동안 이어졌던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인수 시도가 인수합병 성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아시아나항공은 대한항공의 자회사가 되었으며 2026년 10월 25일까지 제도색이나 인력 재배치 등 모든 합병 절차를 마무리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 예정입니다. 이 밖에 마일리지나 보유기종 등 자세한 내용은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인수합병 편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아나항공에 이어서 자회사인 에어부산과 에어서울도 대한항공에 인수된 후 합병되는 절차를 밟게 되는데 이쪽은 대한항공의 자회사인 진에어와 합병될 예정입니다. 에어부산과 에어서울 또한 2026년 10월 25일까지 통합이 완료될 예정이며 3사가 통합된 진에어는 LCC 점유율 기준으로 3, 4, 6위 항공사가 합쳐져 도합 40%가 넘어가는 압도적인 국내 1위 LCC가 될 예정입니다. 다만 에어부산이 허브로 삼고 있는 부산과 경남 지역에서는 통합 인천허브 계획에 격하게 반발하면서 분리 매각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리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도 자세한 내용은 양사의 인수합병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티웨이항공이 본격적으로 중장거리 노선과 기단을 확대한다는 소식인데 일단 아직까지는 잡음이 조금 있긴 하지만 2024년 하반기부터 LCC 최초로 서유럽 노선에 정기편을 띄우고 있으며 2025년에는 밴쿠버에도 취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장거리 노선 확대에 맞춰서 광동체 기단도 늘릴 예정인데 총 20대를 계약한 A330-300의 도입이 다시 시작되었으며 사정상 오래 사용할 수 없는 1세대 A330의 후임으로 A330-900 5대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2025년부터 투입되는 보잉 777-300ER 2대와 A330-200 1대도 리스 형식으로 도입 중인데 캐세이퍼시픽과 중국 남방항공 출신의 기체를 좌석 개조 없이 그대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25년 4월부터는 티웨이항공에서 무려 1등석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시 사라졌던 플라이강원이 2024년 7월 파라타항공이라는 새 이름과 함께 돌아왔는데 생활가전업체 위닉스가 지분 전량을 인수하면서 대주주가 변경되었으며 잃어버렸던 AOC를 다시 발급받아 2025년 하반기에 재운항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이강원 시절 이미 거점 유지 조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허브공항이 변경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지만 계속해서 양양 거점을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현재 여객기 운항이 전부 멈춰버린 양양국제공항도 다시 일정 부분은 부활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플라이강원 시절 도입했다가 경영난의 주범이 됐던 A330 기종의 도입 계약을 다시 체결하면서 다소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양양국제공항은 지방공항 치고도 수요가 다소 적은 만큼 인천발 국제선이나 김포 제주 노선에서 운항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른 LCC들도 이슈가 조금 있었는데, 올해 주식시장을 뜨겁게 했던 수많은 경영권 분쟁에 그 아영과 한미에 이어서 티웨이항공과 에어프레미아도 연루되면서 티웨이항공과 지주사, 모회사의 주가와 인수를 시도한 기업의 주가가 요동치기도 했습니다. 이 두 항공사의 지분을 매입한 건 대명 소노그룹이었는데 티웨이항공과 에어프레미아의 지분을 대량으로 매입해 2대 주주가 되었으며 아예 항공사업 TF를 구성해서 인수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에어부산에 이어서 티웨이항공도 모기업이 바뀌는 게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 동네 LCC인 이스타항공도 최대 주주로 있는 VIG 파트너스가 매각을 시도할 거라는 얘기가 수시로 나오고 있고, 2025년 1월에 대명 소노그룹이 두 항공사를 모두 인수한 뒤 합병하겠다고 밝히면서 진에어부터 에어프레미아까지 국내 LCC 업계의 전체적인 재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적으로는 보잉이 새로운 소식을 발표했는데 좋은 얘기는 아니고 2024년 10월경 최신 기종 보잉 777X의 인도 일자가 또다시 연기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아마도 계속해서 문제가 되었던 기체 인증과 생산 문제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발표에 따르면 보잉 7779는 2026년, 보잉 7778F는 2028년으로 초도기 인도가 연기된다고 하며 보잉 7778 계열은 화물형과 여객형 모두 아직 시제기도 나오지 못한 상태입니다. 게다가 연말에는 보잉의 심장과도 같은 시애틀 공장에서 무려 16년 만에 근로자 33,000명이 파업을 해 생산 라인이 멈춰버리고 현금이 부족한 보잉은 여기다가 강제 무급 휴가를 때려버리는 등 2024년에도 회사 상황이 안정화와는 거리가 먼 쪽으로 가고 있어서 2026년 인도 계획에도 의문을 가지는 시선이 많은 상태입니다. 참고로 최초 계획에서의 보잉 7779 초도기 인도는 2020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이 또 한 번의 확장을 완료했는데 2019년 착공했던 제2여객터미널 확장공사가 2024년 11월 29일부로 완료되면서 제2여객터미널이 드디어 완전 개항하게 되었고 2017년부터 시작된 4단계 확장사업 또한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제2터미널의 완공으로 인천공항은 연간 1억 600만 명의 국제여객을 수용할 수 있는 세계 3위 규모의 공항이 되었으며 현재는 최종 확장 사업인 5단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5단계 확장 사업에는 제5활주로와 제3여객터미널 그리고 화물터미널의 확장이 포함되어 있어 연간 1억 3천만 명의 국제여객과 1천만 톤의 화물을 수용할 수 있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4년에도 어김없이 최고의 항공사와 공항 순위가 발표되었는데 스카이트랙스 선정 최고의 항공사 탑10에는 늘 자리를 지키고 있는 카타르항공, 싱가포르항공, 에미레이트항공과 전일본공수 에바항공 등이 선정되었으며 카타르항공은 또 1위를 하면서 무려 8번째 1위 항공사로 선정되었습니다. 대한항공은 11위로 선정되면서 전년도보다는 한 계단 떨어지긴 했지만 1등석과 비즈니스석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공항 부문에서는 인천국제공항이 도하 하마드국제공항, 싱가포르 창이국제공항에 이어서 3위를 차지했으며 전년도와 비교했을 때는 창이국제공항과 하마드국제공항은 1, 2위 자리가 서로 바뀌었고 하네다국제공항은 3위에서 4위로, 나리타국제공항은 9위에서 5위로 순위가 변경되었습니다. 이것으로 2024년 한 해 동안 일어났던 항공 관련 사건 사고와 이슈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2024년은 항공업계에서는, 특히 여객항공업계에서는 솔직히 그렇게 좋지는 않았던 한 해로 기억될 것 같은데 2025년에는 사고 없이 나쁜 이슈 없이 무난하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2024년 철도 이슈 총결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